기장하고 수수거든? 국산이야. 이걸 그냥 여기다가 섞어버려. 밥통에 하는 게 따로 할 거 없이. 이렇게 좀 쉽게 섞어서 씻어서.
담그지 말고 바로?
담그지 말아야 돼. 밥통을 넣을 때 담그면 안 돼. 천일염을 반 스푼. 그럼 찰밥은 좀 달아야 하니까. 두 스푼. 설탕이 잘 안 녹고 밥통에서 바로 하면 밥이 눌어버려. 근데 설탕을 잘 녹으면 밑에 밥이 안 눌어. 이 단물이 밑으로 이렇게 깔아앉잖아. 그러면 밥이 많이 눌어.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설탕을 녹여야 돼. 설탕, 소금을. 너 급하면 약간 소금 좀 올려서 이렇게 좀 익혀주면. 콩도 좀 어느 정도 익어야지 안 익으면 맛없어. 불려서. 찹쌀이 많이 마른 것 같으면 물을 조금 올라오게 붓는데 물하고 좀 동량을 하면 좋지.
그러니까 일반 밥 하듯이?
이걸 넣어야 돼. 그러면 완전 이제 안 녹고 설탕도 싹 녹아버렸잖아.
일반 밥 하듯이 하면 된다고, 엄마?
일반 밥보다 물은 좀 덜 부숴야지.
손 살짝 올라오듯이, 손가락 4개 올라오듯이?
손가락 4개 올라오면 안 되지. 안 올라왔잖아. 봐봐.
어, 이 정도?
요 정도. 한 마디잖아, 한 마디.
한 마디.
이렇게 해서 다 하면 돼. 곡식이 마른 게 따라서 물을 좀 더 붓고 덜 먹고. 찹쌀은 애초에 차지니까 물을 많이 안 먹어. 이 정도 하면 딱 맞아. 밥 진짜 잘 됐네. 이렇게 설탕을 다 완전히 녹이고 밥도 안 눌어. 이 설탕이 잘 안 녹으면 밑에 많이 반절이 눌어. 이걸 알아야 돼, 밥을 때.
음,
이거 봐, 엄청 잘 됐잖아.
음.
맛있게 생겼네.